안녕하세요. 소상공인 제품연구소 소상한연구소의 소장 이세진 소장입니다. 에이, 쾌적하다. 여러분, 바람이 닿지 않는 곳에 바람이 통한다면 어떨 것 같습니까?
안녕.
반갑습니다. 자, 여러분, 이게 뭔지 아십니까? 자, 이것은 말이죠. 이 통풍 튜브를 이 메쉬 파우치 안에 넣고 어, 허리에 있는 컨트롤러를 이렇게 허리에 차게 되면 자, 쉽게 공기가 통하지 않는 사타구니 쪽에 어, 공기가 통하면서 습기, 어떤 그런 뭐 냄새, 습진 등으로부터 여러분들을 해방시켜 드립니다. 네, 자, 앉아서 오랜 시간을 보내거나 그 장시간 운전을 하시는 분들, 특히 사타구니 부위에 땀이 좀 많이 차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? 어, 궁금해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 제가 한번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. 오, 오, 정말 이 손이 시원하고 쾌적해지네요. 오, 와우. 충전은 유에스비 C 타입으로 충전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간단하게 보조 배터리, 노트북, 시가잭이든 유에스비 포트만 있다면 충전이 가능하죠. 게다가 이 검정색뿐만 아니라 회색깔, 그리고 남색도 이렇게 색이 다양합니다. <laughs> 오늘의 소상한 연구소 CYBOWING 남성용 쿨링 언더웨어를 소개해드렸는데요. 모두 쾌적의 나라로 떠나볼까요? 이 제품 소상한 연구소가 보장합니다. 오, 와.